안녕하세요. 저는 현대 장신구 작가 김수연입니다. 저는 직접 찍은 디지털 사진을 가지고 예술 장신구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해외에서 유학할 당시에 제가 받은 느낌은 제가 이방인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이곳의 순간순간을 기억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틈틈이 이제 사진을 많이 찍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 사진을 가지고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한 작품을 만들 때 최소 스물다섯 장에서 서른 장 정도 이제 레이어가 겹쳐지게 되는데요. 어, 그 레이어를 겹치는 과정, 그리고 종이를 한 장 한 장 가위로 자르거나 칼로 자르는 과정, 그리고 풀로 붙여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어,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craftsmanship을 발휘할 수 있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에 렉서스를 통해서 발표하고자 하는 작품은 양각이 아닌 그와 반대되는 음각의 형태를 띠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신구와 소품을 넣어놓을 수 있는 두 가지 사이즈의 트레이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 저는 착용자가 앞면과 뒷면을 봤을 때 아, 이것이 이 작가가 썼던 이미지구나. 이곳이 이 작가가 생각하는 소중한 순간의 기억이구나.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